할렐루야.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행복은 하나님과의 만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인됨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진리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세워지고 변화되고 성장할 때 진정한 기쁨과 삶의 목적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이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이며 관계의 핵심은 신뢰와 사랑입니다. 신앙이 좋은 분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에게 신뢰를 주고 또한 그를 사랑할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말씀과 사랑과 선교적 삶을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의 삶이 그 모습은 다를 수 있지만 중심은 동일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고 공동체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세 번째 선물, 교제의 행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농부가 나무를 깎아 그릇을 만들어 팔면서 살았습니다. 어느 날 이곳을 지나던 관광객이 농부를 보고 빈정거리듯 질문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얼마나 법니까? 그게 돈이 되겠어요? 농부가 그 사람을 보면서 대답했어요. 나는 돈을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농부는 자기가 만든 그릇이 누군가의 식탁에 올라가서 즐거움을 주고 있다는 생각에 언제나 기쁨으로 일했던 것이지요. 소박하지만 누구보다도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인생의 지혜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고백하는 교제의 행복이 이와 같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분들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당신도 나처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삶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영원하고 풍성한 은혜와 기쁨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그 풍성한 은혜와 기쁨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교제의 씨앗이 여러분의 영혼 속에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십시오. 오늘 말씀 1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첫 번째 행복한 교제의 씨앗은 그리스도 안의 권면입니다. 허드슨 테일러는 중국 내지 선교에 일생을 바친 영국 선교사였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질문했지요. 당신은 어떻게 외롭고 험난한 사역지에서 한결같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할 수 있었습니까? 테일러 목사가 대답했어요. 제 헌신과 행복의 비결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연주자는 음악회가 시작되기 전에 악기를 조율합니다. 음악회가 끝난 뒤 조율한다면 어리석은 사람이겠지요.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과 맞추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모든 헌신과 행복의 비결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권면한다는 말이 옆으로 가까이 부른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부르시고 성령께서 우리들의 카운셀러가 되어주셨습니다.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관계가 행복의 씨앗이라는 것이지요. 팜스프링스 개혁장로교회는 서로를 진리로 붙잡아주는 교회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진실한 사랑은 진리로 권면하며 견고하게 세워주는 관계로 표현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 행복한 교제의 씨앗은 사랑의 위로입니다. 고통과 상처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원리와 원칙보다는 위로와 배려가 더욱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진정한 위로는 상대방을 향한 따뜻한 사랑을 필요로 하는 것이지요. 어느 날 프린스턴 대학의 학생들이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집을 방문했어요. 학생들이 아인슈타인 부인에게 질문했습니다. 세계적인 과학자의 부인이 되셨으니 자랑스러우시겠지요? 그런데 부인은 아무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 거예요. 다른 학생이 말합니다. 하도 많이 들으셔서 상대성 원리를 잘 이해하고 계시지요? 부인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그런 것은 전혀 모릅니다. 내가 아인슈타인 박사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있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진실하게 사랑하니까 그 사람도 나를 진실하게 사랑하더라. 관계의 상대성 원리입니다. 여러분, 모든 관계는 쌍방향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은혜를 깨달아 보세요. 심지어 우리 인간들도 하나님을 향해서 그 은혜와 사랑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생각과 감정과 의지의 기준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체험하는 방법은 우리가 받은 그 은혜와 사랑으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번 실천해 보세요. 진정성이 느껴지는 말 한마디, 그리고 작은 섬김 하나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 것입니다. 세 번째 행복한 교제의 씨앗은 성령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이유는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한 성령을 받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나 혼자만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교회라는 공동체로 묶어주셨어요. 오늘 말씀의 교제는 헬라어 코이노니아입니다. 코이노니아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성도의 친밀한 교제를 말하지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몸에 붙어있는 지체들은 결국 하나가 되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아름다운 화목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세상에 비출 수 있는 참된 교회입니다. 교회는 성도의 무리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삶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가에 따라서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네 번째 행복한 교제의 씨앗은 긍휼과 자비입니다. 헬렌 켈러 여사가 클리블랜드의 맹인협회의 초청을 받아 방문한 적이 있어요. 그날 저녁에 맹인협회의 회장으로 있던 베이커 박사를 만나서 맹인이 대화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베이커 박사가 헬렌 켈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인간에게 가장 큰 불행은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헬렌 켈러가 대답했지요. 그렇습니다. 멀쩡한 눈을 가지고도 똑바로 볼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큰 불행입니까? 긍휼과 자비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반드시 가질 수밖에 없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십자가 앞에서 깨닫고 회개한 사람은 십자가의 긍휼과 자비를 체험적으로 고백하게 되지요. 그리스도인이 되고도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멀쩡한 눈을 가지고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모든 관계의 문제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과 넓은 마음으로 포용하는 관용을 잃어버릴 때 시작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정한 제자됨이 있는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러한 관계의 씨앗을 품었다면 이제 관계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세 가지를 실천하십시오. 2절 말씀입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같은 마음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십시오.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은 것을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서로의 의견을 공유하는 정도가 아니라 느낌이나 감정이나 의지와 실천이 완전한 하나됨을 이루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지요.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데 있다고 했습니다. 인간이 행복을 만들고 행복을 느끼고 행복을 키우는 것이 어디입니까? 천국은 너희의 마음속에 있느니라. 평안과 행복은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혼 속에 심겨진 그 행복의 씨앗을 함께 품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한 마음을 갖는 것이지요. 같은 마음을 품고 행동하는 공동체는 겉으로만 드러나는 모양만 같은 것이 아닙니다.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진정한 소통이 일어납니다. 모든 관계의 중심점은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같은 마음을 품기 위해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3절 말씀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되어 있지요. 어떤 평화스러운 바다 마을에 크고 사나운 물고기가 나타났어요. 자신의 눈앞에 보이는 물고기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었습니다. 힘있는 물고기는 연약한 물고기의 지혜를 알지 못해요. 자신이 약하다고 느끼는 물고기는 위험이 닥치면 빨리 그 자리를 피하는 지혜가 있지요. 어느 날 어부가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포악한 물고기만 그물에 잡힌 거예요. 다른 물고기들은 크기가 너무 작고 연약했기 때문에 그물 사이로 다 빠져나간 것입니다. 큰 물고기는 그물 사이에서 몸부림치다가 깨닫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때로는 작은 물고기들이 살아가는 방식도 배워야 하는 것이구나. 여러분, 모든 다툼은 자기 자신을 높이기 원하는 죄의 속성에서 나옵니다. 큰 물고기가 작고 연약한 물고기를 주저없이 잡아먹는 것과 마찬가지지요. 오늘 말씀의 허영이라는 단어도 자기 자신이 모든 삶의 중심이라는 교만한 생각에서 나오는 죄의 열매입니다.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심과 허영심이 파당을 만들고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갈등의 씨앗이 됩니다.
다툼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서로를 용납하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다릅니다. 남편과 아내가 다릅니다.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가 다릅니다. 국가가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문화가 다릅니다. 서로가 서로의 다름을 알고 인정해주지 않으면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됨이 어찌 이루어질 수 있겠어요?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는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어요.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성령의 열매의 시작과 끝은 마음 속까지 하나가 되는 진실한 배려와 사랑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는 공동체가 기쁨이 충만한 행복 공동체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일에 바쁩니다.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공동체의 질서를 존중하는 기본 자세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 4절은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고 권면했어요. 공동체 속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은사를 통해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동역의 원리는 다른 사람들의 은사와 부르심을 돌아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지요. 나만의 은사와 재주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참여하는 다양한 사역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교회가 우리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삶의 원리를 몸소 행해 가르쳐 주셨어요. 에베소서 5장 1절과 2절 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결론적으로 영혼에 심겨진 영적 교제의 씨앗은 신앙생활이라는 실천적 삶을 통해 열매 맺기 시작합니다. 관계와 교제가 더욱 강력하게 성장하도록 만드는 영적인 촉진제가 체계적인 양육 과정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얻은 것은 어린아이가 갓 태어난 것과 같습니다. 어린 생명을 방치하면 성장을 기대할 수 없고 성숙하지 못한 신앙은 하나님 나라의 역군이 될 수 없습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길고 긴 성화의 길로 들어갑니다. 성화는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이지요. 성화의 영성은 개인적으로는 예수님을 닮아가고 공동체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함께 살아가는 교제의 영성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지만 성화의 과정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도가 훈련되고 연단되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서 더욱 견고한 신앙으로 성장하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구원의 감격을 노래한 후 광야의 길로, 성화의 길로 들어간 것과 비슷한 이치지요. 이 성화의 과정이 모두 끝나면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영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이 이 아름다운 구원의 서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비전을 품고 약속의 땅을 확장하는 하나님 나라의 개척자로서 모든 교우분들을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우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의 양육체계 TOP 과정, TOP 과정을 소개합니다. TOP는 Transformation Oriented Program, 성경적 변화를 지향하는 양육 과정의 약자입니다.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인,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그리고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이라는 3단계의 양육 체계를 가지고 필수 과정과 선택 과정으로 나뉘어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스도인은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삶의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시작되고 또한 은혜 안에서 더욱 강하게 올려지기 때문이지요. 오늘은 성도의 교제를 통해 누리는 관계의 행복과 영적 성장의 원리, 특히 양육 과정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아무리 귀한 도구를 선물로 받았어도 그 도구를 꺼내어 사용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삶 속에서 체험적으로 누리는 은혜로운 성장과 성숙의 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팜스프링스 개혁 장로교회는 약속의 땅을 확장하는 하나님 나라의 개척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사랑의 명령에 순종하는 하나님 중심의 사명 공동체를 세워갑니다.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이 귀한 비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견고하게 세워지는 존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